안녕하세요, 먹솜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에 다녀온 대전 맛집 중에 가장 좋았던 일곱 곳을 선정해보았습니다. 순위는 지극히 개인적인 입맛으로 뽑은 거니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먹솜이가 뽑은 이천이십사 년 대전맛집 베스트 칠, 칠 위부터 스타트! 칠 위는 둔산동에 위치한 대성칼국수입니다. 칼국수 전문점이지만 이 집은 수육이 찐입니다. 맛이 살짝 족발스러운 수육인데 육향 끝내주고 야들야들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밥에다 올려 먹으면 아주 아주 꿀맛이에요. 바로 그냥 쇠주를 부르는 맛! 멸치향 진한 칼국수도 준수하고 독특한 양념에 참기름향 고소한 비빔 칼국수도 좋지만 수육이 메인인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느 수육 맛집들과 결이 다른 독보적인 스타일의 수육 맛집 대성칼국수가 칠 위입니다. 육 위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현암 뚝방구이입니다. 돼지 고추장구이 외길인 식당이고요. 점점 귀해지는 연탄불향 진하게 밴 고추장구이가 아주 일품입니다. 양념 맛이 특별한 건 아니지만 많이 달거나 자극적이지 않아 물리지 않고요. 비계 부분이 너무너무 고소하고 무엇보다 연탄향이 왔답니다. 고기 주문하면 서비스로 나오는 청국장인데 냄새가 강하지 않아 누구나 호불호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오래된 노포인데도 위생에 엄청 신경 쓰시는 게 느껴집니다. 고기 이 인분 추가하니까 서비스 내장탕이 나왔는데 잡내 없이 칼칼하니 좋았습니다. 술맛 나는 노포 분위기인데 너무 청결하고 맛과 가성비까지 모두 잡은 허남 뚝방구이가 육 위! 오 위는 대덕구 석봉동에 위치한 틴타이입니다. 태국 현지인 사장님의 태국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집입니다. 소고기 쌀국수는 의외로 향신료 향이 강하지 않고 진한 고기 육수가 갈비탕과 비슷한 느낌이라 향신료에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팟타이를 꼭꼭 드셔야 합니다. 이 한 그릇에 새콤, 달콤, 고소, 짭짤한 맛이 모두 합쳐져 휘몰아치는데 태국 요리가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이유를 바로 느낄 수 있는 맛입니다. 촬영 갔다가 별로여서 못 올린 식당 중에 태국 음식점이 가장 많았는데 간만에 너무 맛있게 먹은 집이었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갈 때마다 손님이 별로 없어서 의아하면서도 안타까웠던 집이라 영상 보시면 많이 많이 방문해주세요. 닭튀김, 게카레, 쏨땀까지 다 만나유. 태국 현지인 사장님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틴타이가 오 위! 사 위는 중구 대흥동에 위치한 진로집입니다. 여기는 너무 유명한 두부두루치기 집이고요. 대전 두부두루치기의 원조격인 집입니다. 두루치기에 꽂혀서 여러 집을 다녀봤는데 개인적인 투탑은 광천식당과 진로집이었는데요. 광천식당은 호불호 있을 듯한 투박한 맛인데 반해 진로집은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을 맛입니다. 맵찔이가 먹기엔 꽤 버거운 맵기였는데 맛있게 매운맛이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집이었습니다. 헥헥대면서도 젓가락을 쉴 수 없는 마성의 양념맛이유.
제가 주문한 건 두부 오징어였는데 탱글한 오징어도 실하게 들어있습니다. 맵찔이라 순한 맛을 주문할까 했지만 무리해서라도 오리지널 가길 잘한 것 같습니다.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마성의 매운맛! 다음날 피똥을 싸 이 집 수육도 그렇게 맛나다던데 못 먹어서 조만간 무조건 또 갈 집입니다. 너무너무 맛있는 두부 두루치기의 원조 진로집이 사 위! 삼 위는 둔산동에 위치한 청구네입니다. 숙성해야 솥밥이 끝내주는 집인데요. 때깔만 봐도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저는 사실 회 먹을 땐 이자카야보다 한국식 횟집을 훨씬 선호하는데요. 이 집 숙성회는 정말 클래스가 다릅니다. 비린내 같은 건 일도 존재하지 않고 쫀득한 식감에 입에 짝짝 달라붙는 감칠맛. 사장님 회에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이 집의 또 다른 시그니처 금태솥밥입니다. 사장님이 직접 비벼주시는 금태솥밥의 맛은 살면서 먹은 솥밥 중 단연 으뜸이유. 어지간한 오마카세 후드려 패는 황홀한 맛의 향연이라 맛으론 일 등을 해도 충분한 집이지만 치명적인 단점, 예약이 너무 어렵습니다. 거의 박효신님 콘서트 티켓팅을 방불케 하는 예약 전쟁인 곳이지만 맛 하나만큼은 천상계인 청구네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서구 월평동에 위치한 도시횟집입니다. 많은 메뉴가 있지만 무조건 고등어회! 가격이 저렴한데도 에이스 밑반찬들이 나와서 회 나오기 전에 한잔하면서 기다리기 좋았고요. 특히 육즙 터지는 피꼬막 짱맛! 대망의 고등어회가 나왔는데 때깔 끝내줍니다. 제가 제주도를 일 년에 세네 번은 가고 가면 꼭 먹고 오는 게 고등어회인데 제주 맛집에 전혀 모자람이 없는 맛입니다. 육지에서 이렇게 신선하고 비린내 일도 없는 고등어회가 가능한 줄 여기 오고 처음 알았습니다. 고등어회는 뭐니뭐니 해도 김쌈이 진리! 작년 한 해 중 가장 과음한 날이었는데요. 쇠주를 계속 부르는 미친 맛의 고등어회였습니다. 짠! 이 집 사장님이 음식에 어찌나 깐깐하신지 선도 떨어지는 고등어는 서비스 구이로 저버리시더라고요. 이런 메인급 안주가 서비스라니 운수 대통인 날이었습니다. 횟감치고 선도가 떨어진다는 거지 구이로 먹기 지나치게 신선하고 고소한 맛이었습니다. 막잔하려고 시켰다 한 병 더 까게 만든 해물라면은 오천 원이란 가격이 믿어지지 않게 해산물이 실하게 들었고 얼큰하니 완벽한 마무리였슈. 방어철 끝나가서 아쉬운 분들은 여기 고등어회 잡수러 오세요. 육지에서 즐기는 제주의 맛! 고등어회가 예술인 도시횟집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다면 대망의 일 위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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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위는 동구 가양동에 위치한 박간의 등갈비가 차지했습니다. 와! 워낙 손님이 많다고 해서 오후 오픈런 했고요. 엄청 넓고 깔끔한 식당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등갈비찜 소짜랑 석쇠구이 이 인분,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쇠주 주문했습니다. 쿨피스는 기본 서비스!
밑반찬이 차려졌는데요. 미역국, 배추김치, 양파절임, 생두부, 오이무침, 어묵볶음, 단무지가 나왔습니다. 등갈비집이다 보니 테이블마다 장갑도 챙겨주셨고요. 부족한 반찬은 셀프바 이용하시면 됩니다. 석쇠구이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 인분에 여덟 대니까 일 인분에 네 대씩인 것 같습니다. 석쇠구이는 기본 삼 인분이지만 찜이랑 같이 주문하면 이 인분도 가능해요. 초벌로 거의 익혀져 나온 등갈비에 와인을 칙칙 뿌려가며 구워주셨습니다. 이어서 등갈비찜도 나왔습니다. 당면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살이 실하게 붙은 등갈비가 여섯 대 정도 들어있습니다. 부재료 없이 미역으로만 끓인 듯한 미역국은 깔끔했고 밑반찬들 하나하나 다 맛있었습니다. 특히 새콤한 오이무침 짱맛! 노릇하게 잘 구워진 등갈비 때깔 끝내줘요. 첫 점은 본연의 맛으로!
음,
진짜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음, 맛있다.
다음은 마늘소스 찍어서
오, 맛있다.
상큼 달달한 마늘소스도 참 잘 어울렸습니다. 그러는 사이 등갈비찜도 잘 졸여졌습니다. 당면부터 불기 전에 건져 먹었습니다. 당면사리는 공짜 무한리필!
음, 맛있어.
갈비찜 양념 먹으면 당면이야 무조건 맛있쥬. 오동통한 떡사리는 안에서 고소한 치즈가 터져나옵니다.
치즈떡이야. 맛있다.
본격적으로 먹어보기 전에 마늘쌈장을 요청드렸습니다. 생마늘 없이 못 사는 여자, 그것이 나다! 바로 이거쥬!
음, 이 맛이지.
고소한 석쇠구이와 매콤한 갈비찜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이 집의 찐 매력 같습니다.
와.
이게 하나 안 붙은 고기가 어쩜 이리 부드럽고 고소할까요? 보통의 쪽갈비 전문점이랑 궤를 달리하는 맛입니다. 오늘 또 입냄새 들어가자!
갈비찜이 많이 맵대서 덜 매운맛 주문했는데요. 맵찔이 기준으로도 안 매워서 다음엔 보통 맛으로 도전해보려고요.
음, 맛있어.
적당히 달달하니 누구나 호불호 없을 양념 맛입니다. 살도 엄청 부들부들해요. 석쇠구이의 마늘은 본연의 고소함을 살짝 해치는 경향이 있었는데 찜갈비엔 완전 찰떡입니다. 짱맛! 공짜 당면사리는 못 참지! 밑반찬으로 나온 두부도 국물에 넣고 졸여봤습니다.
음, 맛있다.
이 양념으로 두부 두루치기에도 대박 나겠어유. 구이와 찜 중에 뭐가 더 맛있냐 하면 압도적 구이인데 다음엔 구이만 시킬 거냐면 그것도 아닙니다. 둘 다 시켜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진리! 마무리로 사장님이 꼭 먹고 가야 된다고 강추하신 볶음밥입니다. 김이 같이 나와유. 그건 싸먹으라는 말이쥬? 밥안주 좋아함은 아재랬는디 클라슈! 볶음밥보단 비빔밥에 가까운 식감이고 참기름의 고소함이 도드라지는 맛입니다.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탄수화물 충전하며 마무리 한잔하기 딱입니다. 가격대는 살짝 있지만 전혀 아깝지 않을 만큼 너무 맛있고 특별한 집이었습니다. 먹솜이는 무조건 또 올 거예요. 다음에 또 맛난 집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